공부의 <laughs> 흔적입니다. 그래도 나름 열흘 동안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경고 표시 보시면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그 인화성 물질과 산화성 물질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게 경고 표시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 동반자 정재환입니다. 무역과 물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무역을 하면 운송을 해야 되고, 물류라고 하면 컨테이너가 등장하고, 컨테이너 안에는 팔레트가 들어가고, 그 팔레트를 하역하는데 지게차가 필수적입니다. 요즘 지게차 붐이에요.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서비스가 증가하다 보니까 뭐 물류 업체들은 사람이 부족해서 난리가 났죠. 지게차 자격증만 갖고 있어도 취업을 할 수 있도록 구인 구직 시장도 어, 변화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지게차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사실 예전에 지게차 시험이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나이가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취득하는 그런 자격증이었던 것 같은데, 대학생 그리고 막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한 어린 친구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뭐 지게차 필기에 대한 부분도 많지만 지게차 실기 시험에 대해서는 워낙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laughs> 무꿈사가 간다 프로젝트, 제가 지게차 실기시험까지 무사히 응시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의견을 공유하면서 지게차 실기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시험은 얼마나 준비해야 될까요? 일단 내가 운전면허가 있고 실제 자가용 운전에 익숙하다라고 해서 시험에 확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평생 핸들 한번 잡아보지 못한 사람보다는 조금은 유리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합격률에 영향을 미치거나 아니면 실제 실기 교육 시간을 단축시킬 정도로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운전 못하는데 어떡하죠? 뭐 이런 고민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게차 시험이 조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좀 있습니다. 상당히 그 센스 그리고 운을 많이 요구를 합니다. 저를 기준으로 그리고 평범한 사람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다섯 시간 정도 교육을 받고 시험에 응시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다섯 시간보다 적게 연습하면 약간 연습 시간이 부족한 느낌이 있고, 다섯 시간보다 많이 연습을 하면 상당히 과합니다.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 다섯 시간보다 많이 연습했다라고 해서 딱히 더 합격률이 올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딱 다섯 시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연습하는 걸 저는 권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대부분의 학원에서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짜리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보다 이제 적게 연습하는 것은 학원에서도 추천하지 않았습니다. 꼭 학원에 다녀야 되나요? 얼마인가요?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죠. 저는 이제 다섯 시간 학원에서 연습을 하고 시험을 봤는데, 이제 저를 기준으로 이제 학원에 다닌 것이 이제 좋았다는 것이지 학원에 꼭 다닐 필요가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누군가는요, 유튜브에서 코스만 암기해가지고 바로 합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어린 친구들은 워낙 이런 암기 능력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유튜브로 코스를 쫙 암기한 다음에 학원 가서 딱 한 시간 정도 이제 코스 한번 연습해보고 합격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니, 저, 물론 예, 정답은 없습니다. 반드시 학원에 다녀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그래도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학원에 다니면 합격률이 아무래도 올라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지, 반드시 학원에 다니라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저는 아무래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에서 코스를 암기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이제 빠르게 이제 뭔가 그런 몸으로 움직이는 것을 잘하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저는 학원을 안 다녔으면 저는 무조건 떨어졌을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학원에 다닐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누군가는 학원에 꼭 다녀야 한다라고 말을 할 건데, 이 부분은 알아서 잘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다섯 시간 이상은 과해요. 아마 이쯤 되면 학원 비용이 가장 궁금할 겁니다. 어, 저는 경기도민이니까 경기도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 전국이 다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당 팔만 원에서 십만 원, 대부분 시간당 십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어, 네 시간이면서 시간당 십만 원, 총 사십만 원을 제시했고, 그게 아니면 다섯 시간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데는 시간당 팔만 원, 뭐 결국 사십만 원이네요. 그러면 어느 학원을 다녀야 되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실제 시험장이 지게차 중장비 학원이기 때문에 실제 시험을 보게 되는 시험장의 학원에서 연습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실제 시험장이 있는 학원에서 연습을 하다가 그 장소에서 시험을 보게 되는 그런 개념입니다. 아무래도 내가 익숙한 장소, 그 다음에 익숙한 그 지게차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학원을 고른다고 하면은 자기가 보는 시험장을 고르는 게 가장 적합하긴 할 것 같은데, 그게 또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접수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시험 접수는 열 시 땡에서 오 분만 지나면은 그냥 그저 다 마감입니다. 어, 대부분은 케이티엑스를 타고 원정 시험을 가야 되거나 아니면 그것도 늦어지면 시험을 못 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집 근처에서 시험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저는 다행히 집에서 <laughs> 한 시간 거리 이제 시험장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게 됐고, 뭐 한 시간 거리 정도면은 내가 운전해서 이제 실제 연습을 가면 된다는 판단하에 이제 시험장이 있는 학원에서 연습을 하기는 했는데, 뭐 대부분은 어 서너 시간 떨어져 있는 시험장에서 응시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학원을 서너 시간 떨어진 데로 다닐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주변에 보면은 한 팀에 열다섯 명 정도 시험을 보는데 한 반 정도는 그 시험장에서 학원을 다닌 사람들이고, 이제 반 정도는 이제 그 지방에서 아니면 서울에서 이제 원정을 오신 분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뭐 연습은 집 가까운 데서 해야죠. 어, 시험 팁. 지게차 시험은 뭐 팁이랄 게 없어요. 실격이 아니면 실제 합격입니다. 실제 코스를 완주를 해서 돌아와서 내가 제대로 내렸다 이러면 이제 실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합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대부분은 예외 없이 실격으로 떨어집니다. 그럼 내가 실격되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고 하면 실격 사유가 발생하자마자 이제 시험 감독관들이 호루라기를 빽빽 불면서 막 뛰어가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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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거나, 아니면 저 시험장에서 호루라기를 불지 않고 실격 사유가 발생하면 감독관이 막 뛰어가가지고 당신 이것 때문에 실격 사유입니다 라고 해서 그 자리에서 하차시킵니다. 자, 그래서 실제 코스를 완주했다, 즉 감독관이 뛰어와가지고 나한테 내리라고 하지 않았다, 호루라기를 불지 않았다 라고 하면 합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실격 사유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실격 사유가 너무 많아요. 어, 제가 실제 한 팀이 열다섯 명 정도가 시험을 볼 때 한 명이 결국 결석을 해서 열네 명이 시험을 봤는데 정확하게 두 명 중 한 명이 이제 코스를 완주했고 두 명 중 한 명이 실격이 됐습니다. 실격 사유는 굉장히 다양한데 그 중에 대부분의 실격 사유는 사 분입니다. 사 분 안에 코스를 완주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이 사 분이 너무 촉박합니다. 이게 미치는 거야. 이론 시험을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지게차는 절대 함부로 엑셀을 밟지 않는다. 운전은 신중하게 한다. 특히 후진을 할 땐 그 살펴가면서 천천히 한다. 안전하게 조정을 하라고 필기 시험에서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실기 시험에서 그렇게 하다가 무조건 시간 초과로 떨어집니다. 무조건 엑셀 적당히 밟아주고 막 훅훅훅 하면서 빨리빨리 진행하지 않으면 사 분이 너무 촉박해. 그리고 다음으로 노란 선이 있죠. 그 노란 선을 조금이라도 터치하면 즉시 실격입니다. 정말 폭이 굉장히 좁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갔다 후진해서 돌아와야 되는데 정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터치. 그래서 오, 노란 선 밟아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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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사 분이 넘어가서 실격되는 경우가 가장 많고 정말 아무리 연습해도 노란 선 밟으면 끝이에요. 밟으면. 정확한 실격 사유와 시험 범위에 대해서는 산업인력공단에서 공개한 지게차 실기자료 피디에프 파일이 있습니다. 이제 블로그에 업로드가 되어 있고, 실제 실격 사유를 보면 운전 조작이 미숙하여 안전사고 발생 및 장비 손상이 우려되는 경우, 사실 이런 경우는 없겠죠. 이 번 시험 시간을 초과하는 경우, 이 경우가 가장 많고, 삼 번 요구사항 및 도면대로 코스를 운전하지 않은 경우, 야 이거는 뭐 코스 이탈은 뭐 이걸 때문에 떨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 번 코스 운전 중 라인을 터치하는 경우, 이게 가장 또 많은 사유고, 십일 번 보시면 코스 내에서 주행 중 포크가 지면에서 오십 센티미터를 초과하여 주행하는 경우라고 해서 지게차가 팔레트를 이렇게 들어 올리잖아요. 그럼 이제 다시 이제 돌아갈 때는 이렇게 내린 다음에 가야 되는데 들어 올린 채로 이제 코스를 돌기 시작하면 사실 실수 많이 합니다. 이제 들었으면 다시 내려서 운전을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실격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사 분이라는 시간 안에 모든 작업을 다 끝내야 되기 때문에 머릿속에 공식이 암기되어 있지 않고 이제 시험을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불합격이 될 것입니다. 정말 안타까워요. 그럼 시험 팁은 뭐냐? 그냥 공식을 외우세요. 무조건 공식 외우면 됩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세요. 자, 또 하나, 이제 대부분 이제 학원에서 알려준 공식과 그것을 복습하기 위해 유튜브 영상을 참고할 건데, 유튜브 영상을 참고할 때는 기준을 내가 아는 공식에 좀 맞춰야 됩니다. 똑같은 공식인데 사실 운전면허 시험 때도 그렇잖아요. 똑같은 공식인데 누구는 물통의 앞부분에 라인이 닿으면 뭐 핸들을 이렇게 돌리세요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누구는 이 앞바퀴를 기준으로 핸들을 돌리세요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후진을 할 때 요 기둥을 기준으로 라인을 맞추세요라는 경우도 있고, 앞바퀴를 기준으로 라인을 맞추세요라는 경우도 있고, 사실 다 똑같은 말인데 미묘하게 기준선이 달라요. 이거는 운전면허 시험을 보신 분들은 뭔 소린지 이해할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학원에서 배운 공식과 똑같은 공식으로 알려주는 무조건 그 유튜브를 참고를 해야지. 저도 어, 굉장히 이 강사님은 유튜브인데 훨씬 더 설명을 너무 잘해주는데 라고 하는데 공식이 조금 다른 거야. 이 기준선을 맞추는 공식이 저는 이제 기둥을 기준으로 하는데 그 강사님의 타이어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미묘하게 달라서 헷갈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조건 자기가 알고 있는 공식과 동일한 공식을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됩니다. 합격률 오십 퍼센트라는데 이 정도면 높은 거 아닌가요? 정확하게는 두 명 중 한 명이 합격한다라는 개념보다는 두 번 중 한 번 합격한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실제 저랑 같이 시험을 봤던 열네 명 중 불합격될 정도로 조정이 미숙하거나 운전을 못했던 코스를 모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아무래도 이 사 분이라는 그 시간 제한, 노란색 라인을 조금이라도 터치하면 불합격된다라는 이제 그런 실격 사유 때문에 저도 그렇습니다. 코스를 도는 연습을 하면 아무리 연습을 해도 두 번에 한 번은 코스를 제대로 돌아올 수 있고 두 번에 한 번은 시간 초과가 되건 뭐가 되건 실격 사유에 걸립니다. 즉 아무리 연습을 해도 두 번에 한 번은 성공하고 두 번에 한 번은 실패하는 이 시험인 거야. 자, 그래서 합격률 오십 퍼센트라는 건 두 명 중 한 명이 합격한다는 개념보다는 코스 두 번을 타면 한 번을 합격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운이 좋고 그날 컨디션이 좋고 이거저거 다 좋으면 한 번 코-, 한 번의 코스를 제대로 돌아서 성공하는 거고, 그게 아니면은 아무리 연습해도 떨어지는 겁니다. 실제 불합격 사유 보면은요, 야 이번에는 합격할 줄 알았는데 야 내가 깜빡해가지고 요 지게차 앞부분을 조금 내리지 못했더라, 불합격. 야 나 합격할 줄 알았는데 야 시간 조금 초과됐더라, 불합격. 야 나 합격할 줄 알았는데 이번에 진짜 합격할 줄 알았는데 야 후진에 오다가 노란색 라인 영 점 일 밀리미터 밟았더라, 불합격. 이런 식이기 때문에 두 번에 한 번 합격한다는 개념이 맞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시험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필기시험 절차는 앞선 영상에서 확인을 하셨습니다. 실기도 똑같습니다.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시험 접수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금요일은 잊으시고 목요일도 그냥 무조건 열 시야. 열 시 땡 하면 접수를 해야 돼. 특히 이제 필기야 어찌됐건 장소가 많이 확보돼서 어느 정도 원하는 장소에서 시험을 볼 수 있겠지만 필기 시험은 이만큼을 합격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실기를 봐야 된다? 실기 장소는 전국적으로 너무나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접수부터 전쟁입니다. 무조건 열 시, 열 시 땅 되면 무조건 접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 카드 결제하지 마세요. 계좌이체 하셔야 됩니다. 계좌이체 합니다라서 접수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접수가 되는 것이고, 계좌이체는 여유 있게 하면 되지만 카드 결제를 하는 경우에는 뭐 간편 결제 이런 거 없습니다. 카드 번호를 다 입력해야 돼요. 카드 번호를 입력해서 카드 결제는 결제까지 돼야 접수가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카드 번호 입력하다가 이제 마감이 되는 경우가 있고, 저처럼 카드 번호 한번 실수, 잘못 입력해가지고 다시 입력하는 사이에 마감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계좌 이체를 추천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시험장이 그렇다고 합니다. 아침 여덟 시 반, 그 다음에 열 시 반, 열두 시 반 이렇게 세 타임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열 시 반 타임이 가장 인기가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열 시 반 타임으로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카드 번호 한번 잘못 입력해가지고 오 분 지났다고 여덟 시 반 타임밖에 안 남아 있었고, 그 여덟 시 반 타임이라도 한겨울에 아, 그러면 시험장이 굉장히 멀기 때문에 이것저것 감안하면 새벽에 출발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 원하는 장소에서나 시험을 볼 수 있었지, 조금만 더 시간 지나면은 무조건 케이티엑스 타고 어, 시험을 보러 가야 됩니다. 상시 시험이라지만 시험 접수를 하고 이 주 후에 시험을 볼 수 있고, 시험 결과는 내가 아무리 실격을 하더라도 결과가 이 주 후에 나오기 때문에, 즉 시험 결과를 받아야만 다음 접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시험은 한 달에 한 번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 오늘 실격된 거 아는데 그래도 시험 결과는 이 주 후에 나오죠. 시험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응시를 못한다는 건 뭐냐면 하도 필기 합격자는 많고 실기 장소는 부족하기 때문에 접수를 좀 못하도록 개인 세일을 놓는 그런 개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은 이제 한 달에 한 번 응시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험 접수를 하면 저는 이제 아침 여덟 시 반 타임이었으니까, 그래서 시험 장소로 가면은 이제 컨테이너 안으로 다 들어갑니다. 자, 거기서 이제 감독관님이 이제 본인 확인, 신분증으로 본인 확인을 하면서 이제 번호 추첨을 합니다. 이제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번호가 있어요. 그게 실제 시험 순서가 됩니다. 저는 칠 번을 뽑았는데 이제 대부분이 한 삼, 사 번 정도의 번호를 선호하더라고요. 일 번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일 번 번호를 뽑으면 가장 먼저 시험을 봐야 되는데 사실 처음부터 시험 보기 싫죠. 앞사람 한두 사람 하는 거 보고 약간 감을 잡아야 되는데 일 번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딱 칠 번 정도라서 괜찮았던 것 같고, 십사 번 이렇게 십오 번 뽑은 사람들은 막 괴로워합니다. 왜요? 앞사람 하는 거 계속 봐야 돼. 집에도 못 가. 시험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예, 지게차에 타서 이제 안전벨트를 매고 이제 출발을 해서 이제 팔레트를 듭니다. 이제 팔레트에 짐이 올려져 있어요. 팔레트를 들고 잠깐 후진해서 다시 아래로 내린 다음에 이제 코스를 돕니다. 반 정도 코스를 돌아서 팔레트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팔레트를 듭니다. 그리고 후진으로 돌아와서 다시 팔레트를 내려옵니다. 이게 다예요. 시험 굉장히 간단하죠. 이 모든 것들이 사 분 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뭐 특이사항이라고 하면 이제 서울에서 접수를 못해서 이제 이쪽으로 오신 분들도 좀 많았는데, 사실 뭐 서울 쪽이 경쟁이 훨씬 더 심한가 봅니다. 저는 그래도 뭐 제때 경기도는 접수를 했는데 뭐 서울은 뭐 열 시 땅 하고 들어가도 뭐 접수를 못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니 뭐 접수부터가 전쟁이죠. 그 집 근처 학원에서 연습을 하다 원정 와서 시험 보는 분들이 힘든 게, 시험장에서 연습했던 지게차 사양과 실제 시험장의 지게차 사양이 달라서 약간 힘들었다는 경우가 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확인해 봤더니 지게차가 모델이 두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두산 모델과 무슨 클라크 모델이 있다라고 하는데, 시험장이 아닌 학원에서 연습을 하는 경우에는 적어도 실제 시험장이 어떤 지게차인지는 확인하고 그 지게차가 동일한 사양의 지게차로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산업인력공단에서는요, 시험장마다 어떤 모델, 어떤 모델의 이게 지게차로 시험을 보는지가 딱 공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최소한 다른 학원을 가더라도 이 부분만큼은 확인을 좀 하셔야 됩니다. 물론 센스가 있는 분들은 야, 좀 다른데 결국 뭐 자동차랑 똑같죠? 지게차라는 게 결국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해서 뭐 크게 무리 없이 이제 코스를 타기도 하는데, 사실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저는 이제 두산 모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기둥의 어느 부분을 어느 부분에 라인이 닿았을 때 뭐 핸들을 두 바퀴 돌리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는데, 아마 다른 지게차였다라고 하면 미묘하게 달라지죠. 그럼 아마 시험 보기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시험 팁을 하나 더 드리면 반드시 이제 유튜브로 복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일요일 여덟 시 반 시험이었기 때문에 금요일 두 시간, 토요일 두 시간, 그 다음에 일요일은 여덟 시 반 시험이니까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시간, 총 다섯 시간 교육을 받았는데 학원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제 연습을 하러 가면 그때그때 이제 강사님이 이제 임의로 배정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강사님이 총 세 분이었는데 이제 첫날 두 시간은 굉장히 이제 여유 있게 기, 기본이 중요하다, 지금 코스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해서 이 지게차 이 포크 있죠, 들었다 내렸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코스를 전진해서 돌고 후진해서 도는 그런 감을 잡는, 아무래도 이제 지게차가 뒷바퀴가 움직입니다. 핸들을 돌리면 뒷바퀴로 조향을 하기 때문에 감을 좀 잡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첫날 두 시간 강사님은 그런 기본기를 잘 알려주셨고, 그래서 다음날 또 두 시간을 배우러 갔는데 그 두 번째 날 강사님은 굉장히 실전파예요. 어? 어제 두 시간 배우셨다고요? 그럼 이제 코스 돌 줄 알겠네. 빨리 코스 돌아봐야 내가 뭐 잘못됐나 지적해줄게. 나는 코스를 돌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랬더니 왜요? 그럼 어제 두 시간 뭐 했어? 안 배웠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약간 이런 타입이었고, 그럼 세 번째 날 강사님은 어, 조금 있으면 뭐 시험이죠? 한 시간 있으면 시험이죠? 그럼 연습 다 끝났겠네? 빨리 알아서 쑥쑥쑥 돌아봐요. 또 완전 실전파야. 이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커리큘럼이 좀 꼬여가지고 이게 그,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절대 뭐 학원이 나쁘다 강사님이 나쁘다가 아니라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 내가 코스 암기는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어떻게 되는지 기본적인 부분은 알고 있어야, 그리고 사실 강사님이 옆에서 하나하나 찍어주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 돌면서 이제 부족한 부분을 지적받거나 내가 스스로 돌면서 모르는 부분을 질문하는 게 빠릅니다. 어, 절대 학원이 나쁘다거나 저격하는 그런 개념 아닙니다. 어, 저는 어찌됐건 학원에 대해서는 어, 상당 부분 만족을 했습니다. 교육 스타일이 그랬다는 것이지 결국 물어보는 것에 친절히 대해줬고 뭐 학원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다음에 무슨 굴삭기 시험이라도 보러 가면 또 그 학원 갈 겁니다. 저는 좋았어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얼어 죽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바지 두 겹 입고 상의도 두 겹 입고 장갑 차야 됩니다. 상상 이상으로 지게차 시험장이 굉장히 춥습니다. 완전히 허벌판이어서 바람을 직방으로 맞기 때문에 얼어 죽기 싫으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옷을 따뜻하게, 특히 장갑까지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학생들 취업 상담을 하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야, 물류업체는 지게차 자격증이 있으면 좋다. 결국 현장에 나가면 지게차를 운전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업무 역량이 갈리기 때문에 합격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제가 지게차 시험을 봐본 적이 없으니까 굉장히 추상적으로만 말했죠. 하지만 제가 실제 이제 일 차 필기 시험을 합격하고 이 차 실기까지 완주하고 나서 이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진솔하게 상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게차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 물론 아직 이 차 합격자 발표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뭐 코스를 실격 없이 완주하면 합격이라고 하니 뭐 합격 같은 느낌으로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건 그렇게 실기시험까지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몸으로 직접 체험해보는 그런, 어, 프로젝트를 하나 둘씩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는 시행해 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사실 작년에 하려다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프로젝트가 하나 더 있죠. 토익 구백구십 점 만점 받기 이제 프로젝트. 그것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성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입만 털지 않고 제가 스스로 체험해보고 그렇게 체험해본 것을 공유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